가자! 어, 자크리먼 선수 반갑습니다. 올려! 후계신! 그렇지, 게이드, 게이드? 채팅 치기 전에 딱 기다려. 이거 지금 흥정 싸움에 눈치 싸움 해야 돼, 눈치 싸움. 장사는 눈치 싸움입니다, 눈치 싸움. 눈치 싸움이에요, 눈치 싸움. <laughs> 눈치 싸움 좋습니다. 야, 이백오십, 야, 이백사십 딱 서로 간에 좀 이제 뜻이 통했어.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군. 아, 이거 좋구만, 이게. 이게 또 이제 상인가, 이게 구매자와 판매자가 합심했어, 거의. 오천이백 나누기 이백사십만. 스물한 개 살 수 있다, 스물한 개. 곱하기 스물한 개. 플러스 삼천이백사십만 원. 그럼 팔천이백팔십만 원이지. 팔천이백팔십만 원. 가자! 어, 자크리먼 선수 반갑습니다. 올려! 후계신! 그렇지, 게이드, 게이드? 이백 개 나왔어요, 이백 개? 이백 개면 게이득이에요? 이게 그 오십 개 이상 나오면 완전 이득선이거든요? 좋아요. 이번에 한 번에 몇 개를 돌린다? 스물한 개. 이게 얼마짜리다? 한 개당 이백사십만 원인데 이십일 개, 스물한 개. 와, 사천만 원 한 번에 돌려버린 척현 플러스 이제 인생, 인생. 그렇죠. 성공했죠? 근데 잠깐만. 몇 개 나온 거지, 이거? 아, 잠깐만. 삼백오십. 아, 잠깐만. 스물하나. 오! 게이득! 십육 점 육 개 나왔어, 평균. 평균 십육 점 육 개 나왔어, 아까 딱지가. 아, 딱지가 족쇄가. 십구만 곱하기 삼백오십일 하면 육천육백육십구만 원이거든요. 마이너스 어, 이백사십 곱하기 이십일 하면, 야! 딱지만으로 천육백만 원 벌었다. 딱지만으로도. 어, 십구만 곱하기 곱하기 이백일 는 삼천팔백십구만 원인데, 아니요, 경매장 수수료 말고. 그러니까 지금 십구만 원은 경매장 수수료 다 떼고 생각한 거예요. 제가 밤에 팔 거기 때문에, 밤에 팔 거기 때문에, 잠깐만요. 팔백십 곱하기, 아, 팔백십만 곱하기 플러스, 아, 팔백십만 곱하기 곱하기 사 하면 오백칠십만 원. 아까 얼마 이득 봤죠? 어, 잠깐만. 천육백이십구만 원 플러스 오십구만 원. 아, 오백이십구만 원. 야, 이천, 이천백만 원. 이천백만 원. 야, 씨. <laughs> 이천백만 원 벌었어. 여러분들, 이게 연금술입니다, 연금술. 네, 순이익만 이천이에요, 미친.